아, 약간 그 독감 걸리면은 후유증이 남잖아요.
간니닌니 패밀리.
리은아, 리은아, 엄마 왔다. 오늘 몸 좀 어때?
아까보다 좀 괜찮은 것 같아. 자고 일어나가지고.
자고 일어났어? 괜찮아? 에휴, 학원은 오늘 저기 뺀 거지?
응.
아플 땐 좀 쉬어줘야지. 병원은 안 가봐도 괜찮겠어?
내일까지 아프면 가볼게.
음. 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나 당고.
단 거? 엄마가 단 거 시켜줄까? 알겠지, 알겠지. 조금만 기다려.
아, 약간 그 독감 걸리면은 후유증이 남잖아요. 근데 이게 B형에 처음 걸렸다 보니까 후유증이 좀 더 세게 남는 것 같아요. 약간 좀 어지럽고 속이 안 좋고 약간 좀 구토 나오고 목 좀 아프고 그냥 그냥 전형적인 그런 게 좀 남았어요.
아까 좀 전에 회사에 있는데 연락이 와가지고 너무 걱정돼서 오늘 좀 빨리 퇴근하고 왔었거든요. 그래도 괜찮네. 아이고, 금방 나을 겁니다. 걱정하지 말아요. 와, 후유증 있다면서 이렇게 차가운 걸 먹어도 됩니까?
몸의 열을 낮춰줘야 돼.
아휴, 말이라도 못하면. 아휴,
엄마 것도 시켰잖아, 그래서.
뭐 그렇긴 하지. 네가 먹겠다고 하니까 시켰지. 그래도 아침보다 좀 나아요?
응.
그래, 몸 안 좋을 때는 달달구리한 게 제일 나아. 음, 무슨 짬짜면이야? 반반이야, 뭐해.
나 일단
<laughs> 아까까지는 영 몸 상태 안 좋아서 그랬는데 지금은 좀 괜찮은가 보죠?
음.
역시 당분이 들어가야 돼.
찍어야 돼. 아, 아니 그냥 파디 팥이구나.
음, 그 위에 그냥 얹어놨네. 아이고, 위에 그 두바이 거시기를 먹어야지 그걸. 요런 방법도 있네. 굳이 안 싸도. 맛있다. <laughs> 눈이 번쩍?
딩동댕동.
엄마 근데 뭐 코렐라인으로 박스 왔던데.
드디어 왔구먼! 코렐라인 굿즈 개봉박두! 해볼까요?
무겁다.
엄청 무겁지? 엄마 제일 비싼 걸로 샀어.
우와.
보자 보자. 야, 박스가 장난이 아니구만. 비밀의 문으로 쏙 들어가고.
우와.
자, 아직 피규어는 나중에 또 오나 봐. 이번에 좀 따로 왔어.
응.
응.
헉, 이거 그거잖아.
어떤 거?
애들 영어 눈알, 눈알이잖아, 이거 다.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자, 열어볼까요?
이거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피규어 키링.
갑자기 기분이가 확 좋아지면서 몸 컨디션도 좋아 보이십니다.
왜냐면은 코렐라인을 제가 굉장히 사랑했기 때문에.
<laughs> 이런!
우와.
우와, 키링.
키링이다.
완전 퀄리티 끝내주죠?
응.
너무 예쁜데?
쩐다. 코렐라인 이거 막 머리핀도 있고.
맞아.
응. 응.
와, 아래 이거 우비도 딱 벗길 수 있다? 안에 옷도 입어. 입혀 있어.
아, 이 줄무늬 티셔츠.
응. 아, 다 벗기지 말아요.
세터 이거.
응.
헉? 나 이거 알아.
응, 너무 이쁘지?
응. 여기 앉아.
숨에 앉아, 숨에 앉아.
여기 앉아.
숨에 앉아.
이건 메모지다.
어, 메모지인데 이거 한 장씩 한 장씩 빼잖아?
응.
그러면은 핑크 팰리스만 남아. 나중에 하나씩 하나씩 빼는 거야.
아,
완전 고퀄리티지.
이렇게? 응.
응. 다 빼지 말고 하나씩 하나씩 아껴서 니니 책상에 딱 올려놔.
어, 그래야겠다. 이거 그거잖아. 코렐라인이 눈알.
맞아요. 맞아, 맞아.
헉! 와, 쩐다.
<laughs> 그치.
잘했다, 되게. 응. 컵, 그거구나, 받침.
그, 어, 컵받침.
너무 예쁜데?
응.
컵 받침이?
그치. 왕눈, 왕단추.
메탈 키링.
어.
그리고 요거는 배지.
아, 메탈 키링이랑 배지.
요 배지 너무 귀엽다, 요거.
그치. 가방에 달고 다녀도 되지.
응.
이쁘지?
요건 스티커다. 맞지, 스티커.
응, 스티커도 있어요.
완전 귀엽다.
한정판이에요.
헉! 이거 코렐라인 스티커.
아하, 스티커도 왔고, 그 다음에 보너스로 북마크도 왔어.
북마커. 어. 이거 그거잖아.
비밀의 문.
스틴디 단단 매진한 말만데.
따다, 따라라라라. <laughs> 그거는 bath bomb.
안에 뭐 있어요?
어, 그 bath bomb이 있지? 그래서 그거를 나중에 이제 목욕할 때, 음, 목욕할 때 딱 해서 이게 녹잖아?
오, 향 되게 좋다. 라벤더 향인가 이거? 응.
그럼 이 안에 어, 랜덤으로 어, 그게 있어.
쫀다. 이건 뭐지? 응.
뭐지? 따로 있나? 랜덤이 아니었나? 엄마가 착각하나?
까볼까?
응.
키링이다.
음. 헉!
열쇠 키링.
이쁘다. 어, 너무 이쁜데?
예쁘다.
<laughs> 너무 이쁜데? 엄마 가져가야 되겠다. 알았어요. 다음은 아, 자석.
배지.
너무 이쁘지?
요거는 그 하우스.
너무 이쁘지?
핑크하우스 단추.
음, 파우치를 꾸며도 되고, 어, 가방에 꽂아 넣어도 되고, 옷에 달아도 되고.
장화랑 코랄라인 머리 그거.
음,
핀. 쥐. 마우스 쥐. 다음에 담요.
엄청 커, 사이즈.
우와, 우와.
<laughs> 엄청 크지?
어, 되게 크다.
그치, 수미. 아, 수미 또 출동. 수미 출동. 어, 코렐라인 굿즈 보니까 갑자기 두통이나 이런 게 딱 없어져? <laughs> 알겠어, 알겠어. 저기 뭐 좀 쉬어. 응?
보쌈에 가자. 우리 보쌈하자.
보쌈. <laughs>
보쌈.
어떻게 저 컨디션 많이 좋아졌어? 근데 그나저나 엄마가 아프다. 엄마가 두통이 막 몰려오기 시작해. 왜 그런지 몰라. 엄마는 감기도 걸리지 않았고 독감도 걸리지 않았는데 왜 이렇게 머리가 찌끈찌끈한 거야?
맞아.
아파?
어, 머리는 아파.
병원 가.
머리만 아파.
아무튼 여러분 요즘 그 뉴스 많이 나오죠? 독감 엄청 유행하고 있어요. 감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지금 우리 김리은 양은 후유증에도 시달리고 있다는 전설이 전설이 전설이. 모두 건강 조심하세요. 방학 알차고 즐겁게 보내야 된단 말이죠. 오늘 여기까지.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